자, 서린이 fish. 이렇게 물이 하나님 만들어주신 물을 우리가 쏙쏙 먹어주세요. 먹어주세요.
한 번 더, 한 번 더. 서린아, 엄마
얘도 테이프 크게 하나씩 붙여주세요. 길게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, 밑에 있는 물 해가지고 물을 마시면서 아 더워 할 때도 물을 마시고 또 우리 rice 밥 만들 때도 물을 넣어야 되고 또 물 뭐 할 때 필요하지?
설거지.
치카치카 설거지 맞아. 설거지도 물이 있어야 되고 치카치카도 물이 있어야 되고 또 물 뭐 언제 언제 필요하지? 어?
수영장.
수영장, 수영장도 물이 필요하고 샤워할 때도 물이 필요하고 우리 화장실 가서 목욕할 때 poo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Flush 해야 돼. 물이 없으면 못해요. 그러면 냄새 나겠지? 물이 어 물이 아주 중요하고 물 없으면 우리가 살 수 없는 물인데, 자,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멋있는 물을 우리에게 필요한 뭐? 꼭? 꼭 필요한 물을 하나님 만들어 주셨는데, 자 보세요. 이제 나쁜 역할. 자, 에? 어? 어? 누가 남아있어? 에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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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이런 거 다 먹어? 에이? 쓰레기를 버렸네? 자, 그 다음에
죽었어.
자, 쓰레기 하나 붙여주세요. 어? 이것도 물 다 마신 빈병이야.
아이, 다 먹었는데 갖다 버리자.
테이프 붙었어요. 자, 이것도 누가 다 마셨네? 조그만 건데? 에이, 이것도? 이것도?
테이프 있어요, 테이프.
자, 물을 어디다 버려, 아, 쓰레기를 어디다 버렸어요, 지금? 아무데나 막 버려가지고 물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더러워지고 있어요. 이거 테이프가 좀 잘라줘야 돼, 한 사람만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쓰레기야. 이것도 쓰레기. 아, 잘 가지고 놀다가 쓰레기. 또 갖다 많이 붙여주세요, 이제. 자, 우리 친구 몇 명만 나오세요. 가람이, 온유 하나씩 가져오세요. 자, 또 가져오세요. 테이프 붙은 거.